아버님 술 좋아하시는 모양이죠? 예. 예, 제가 우리 넷째 며느리도 희치희창한다 지금 어쩌네요. 평소에 절을 안 했는 모양이다. 예? 예, 아유. 넷째는 절도 이쁘게 해요. 아유, 예. 예. 자, 마지막.
여기 한번 보시고요.
예.
바로 여기 보시고.
우리 최종표. 아, 예. 예. 앉아주시갖고, 예. 예. 자, 잔. 예.
요즘은 러브샷도 하는데.
자, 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버님, 어머님, 저를 낳아주셔서 너무나 감사하다는 마음에 자, 일배를 했고요. 그리고 이배는 아버님, 어머님, 저를 밤낮으로 이렇게 길러주시고 건강하게 이렇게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세 번째는 정말 아프지 말고 온갖 복 다 누리면서 백수하시라고 이렇게 만수무강을 기원하면서 드리죠. 아, 예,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다 끝났어. 이거 또 이제 어째 막내가 또 희치희창 그래요. 어? 어제 뭐 했나? 저 우리 또 조카들 했어요. 조카들 빨리 다 나와. 손주, 손주 손녀 빨리 다 나와. 빨리. 응. 자, 제일 큰 손주 어디 있어? 제일 큰 손주. 자, 대표로. 자, 아니 같이. 얘는 민성이는 둘째야? 어? 둘째야? 어? 아, 셋째. 셋째. 둘째는 없는 모양이지. 뭐 딸딸이 모양이지? 저 그리고 제일, 첫째. 자, 아버님, 예, 건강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번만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절 한 번만 하는데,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건강하세요. 아시겠죠? 한번 해볼게요. 시작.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건강하세요.
건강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야, 사람이다까지 해갖고. 자, 그리고 절 합니다. 아시겠죠? 한 번만 합니다. 자, 절 시작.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자, 아버님, 어때요? 우리 또, 손주들 이렇게 뭐 보니까 기분 좋죠? 예, 한 말씀 하십시오. 한 말씀만 하세요.
애들한테 모두 참 이렇게 참 많이 오셔서 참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많이 참 잡수시고 즐겁게 노시다가 가십시오.
예, 예. 아유, 아버님 말씀도 잘하신다. 예, 우리가 예전에는, 예.
사회자님, 여기 저희가 어르신의 작은 아버지의 외손자들이에요.
예, 예.
강원도도 왔는데 우리도 절 한 번만 지켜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버님, 요거는 아버님, 아버님 드리, 잠깐만, 잠깐만. 예, 예.
아버지가 따로 있어요, 이거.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막내 어디, 저 손주, 손녀, 제일 막내가 어디 있어? 막내. 막내, 막내, 절 한번 할 거야? 할아버지, 할머니 건강하세요. 절 한번 하고, 아시겠죠? 자, 절, 자, 할아버지, 할머니 건강하세요. 시작.
할아버지 할머니 건강하세요.
오케이. 오, 그래. 그래. 자, 신발 신고. 신발 신고. 자, 올라가시갖고, 아니, 오늘 그냥 가면 안 돼. 올라가셔. 올라가갖고 할머니, 할아버지, 뽀뽀 한번, 뽀뽀 한번 해줘. 빨리, 빨리 가. 어? 사랑합니다. 뽀뽀, 뽀뽀 한번 해주고. 그렇지. 뽀뽀, 그렇지. 할머니도 뽀뽀 한번 해주고. 오, 그래, 그래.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아. 자, 우리, 예. 자, 어디였어요? 뭐.
인사를 더 공식적으로 인사를 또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팔순 맞으신 저희 외삼촌 작은 아버지의 외손자들입니다. 네, 저한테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울산까지 왔는데 절 한번 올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예, 아니 여기 잔, 예, 잔 올려주십시오. 자, 이쪽으로 오십시오. 자, 남자 오른쪽, 여자는 왼쪽이죠, 그죠? 예, 이쪽으로 오십시오. 올라가십시오. 올라가 잔 좀, 아니, 잠깐만요. 예, 저 좀 잘라주시고요.